총 점수 육백오십오만 오백이십일 점으로 생존한
육백만.
칠 위를 차지한 행운의 참가자는 누구일까요?
준서형일 것 같아.
칠 위를 차지하며 꿈을 향한 도전을 이어갈 참가자는 바로 유강민입니다. 유강민입니다. 유강민 참가자는 평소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더불어 무심한 듯 속 깊은 배려로 팀원을 챙기는 모습까지 스타 크리에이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축하합니다.
저를 이렇게 믿고 칠 위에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또 이동원 참가자가 사십팔 위 후보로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어, 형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, 순위를 떠나서 멋진 저희 동원이 형이기 때문에 음, 어떻게 되든 그냥 믿고 있습니다.